안녕하세요. 오늘도 분양멘토 까미맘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마곡지구에 들어선 마이스 산업단지에 대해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마곡 마이스 산업단지는 특별계획구역 내에 건설되었는데요. 특별계획구역은 지구단위 계획구역 내에서도 지역의 고도화된 개발을 선도하는 핵심 구역으로 꼽힙니다. 입지 가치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개발의 필요성이 인정되거나 특화된 건축 프로그램을 통한 복합적인 개발이 효과적인 경우에 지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곡 산업단지 내에서도 트리플 역세권을 관통하는 핵심 지역을 특별계획구역으로 미리 지정하여 개발을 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마곡지구는 약 백십만 평의 넓은 땅에 서울식물원과 국내 각 기업의 연구개발단지, 업무지구, 상업시설, 주거단지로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마곡지구는 서울시에서 알앤디 산업단지로 개발하기 위하여 우리나라 대표적인 대기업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시세보다 훨씬 저렴한 금액으로 토지를 제공하여 국내 대기업들의 연구소를 유치하여 마침내 서울의 서남권 산업단지로 멋지게 탈바꿈을 시켰습니다. 현재 마곡지구 중에서 이대 서울병원 근처에 있는 약 이만 오천여 평의 의학연구단지를 빼고는 거의 마지막 개발 단계에 와 있습니다. 서울시에서는 논밭이었던 마곡지구를 이천십이 년부터 산업단지로 개발하였고, 마곡역과 마곡나루역 사이 네 개 블록을 이천십오 년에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하여 이곳을 마이스 산업단지로 개발을 했습니다. 한동안 이곳을 초고층으로 짓는다고 설왕설래하였으나 공항이 가까운 고도 제한구역에 한계를 넘지 못하고 십오 층 규모 이하로 건설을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칠 년이 되면 상주 인구는 거의 십칠만 명이 될 것이며, 이는 상암 디엠씨의 약 네 배, 판교 테크노밸리의 약 두 배가 될 전망입니다. 고도 제한을 풀지 못해서 약간의 아쉬움은 있었지만 마이스 산업단지가 들어서고 외부 인구의 유입이 꾸준히 늘어나는 걸 보면서 강서구가 함께 발전하길 고대합니다. 마이스 산업단지란 회의, 포상관광, 컨벤션, 전시회 등 네 분야를 총괄하는 서비스 산업을 말하는데요.
영어의 앞글자를 따서 마이스 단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마이스 산업단지 내에는 코엑스, 호텔, 컨벤션, 대형마트인 트레이더스, 시니어스 타워인 브이엘 루에스트, 롯데캐슬 루에스트 오피스텔 등 업무와 전시공간, 대형마트, 각종 생활 편의시설 및 주거용 오피스텔 등으로 개발이 되었습니다. 특히 마이스 산업단지 내 지하 통로를 개방하여 고객들이 마곡역에서 마곡나루역까지 통행할 수 있도록 개발을 했고, 넓은 지하 통로를 따라 각종 식당과 프랜차이즈들이 들어와서 이미 성업 중인 곳도 많습니다. 강남 코엑스 지하 쇼핑몰처럼 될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서울의 서남권 산업단지 마곡이 하루하루 빠르게 변하는 모습 구경하러 오세요. 까미맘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날 되세요.